오늘이 5월 14일, 지금 시각은 새벽 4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주식시장이 지금 전부 다 파란불이죠. 전부 다 급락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장 오늘 성적이 어떨까요? 아마 코스피 2000이 붕괴할 수도 있고 이번 주 내로는 하여튼 붕괴를 할 것 같습니다만은 만약에 그 2000이 오늘 5월 14일 날 붕괴를 하면 이건 또 다른 신호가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일관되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올해 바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작년 10월 25일 날 저는 코스피 1500 시대를 대비해라 라고 방송했습니다. 그때 욕도 좀 들었습니다. 1500이 되겠느냐? 1500 되면 너는 좋으냐? 뭐 그런 거죠. 저 안 좋습니다. 1500 안 되길 바라고요. 1500 되면 우리나라 국가 경제는 재앙 수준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예측하면은 1500의 가능성이 살살살살 보여요. 거시경제 쪽에서 볼 때 그렇습니다. 주식은 개별 종목별로는 호재, 악재 이런 게 혼재되어 있지만 지금 현재 한국 경제 전반을 보면 거시경제 쪽에서는 악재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1500을 제가 확 찍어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 시대를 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2018년 작년 10월 29일에 또 이야기했습니다. 코스피 주가지수 1500 시대에서 살아남는 법 이런 걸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제가 결론을 어떻게 내던가요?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 빨리, 하루빨리 한시 바삐 바뀌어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안 바뀌었습니다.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나아질 기미는 없습니다. 거시경제 쪽에서 볼 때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가 방금 올린 누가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뽑았나 이거 꼭 좀 보십시오. 제가 그때 작년에 그 코스피 1500을 이야기하면서 대안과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그때 벌써 미중 무역 협상 결과는 이미 예견했죠. 그래서 미중 무역 협상이 반드시 어그러질 거니까 그것을 예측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렇게 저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대비하면 그때의 경제 상황 악화를 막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지극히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사회주의적 포퓰리즘 정책을 친시장 정책으로 바꾸지 않는 한 코스피 1500 또는 1800대는 반드시 구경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어서야 문재인 정부는 정신을 차리겠지만 그때는 너무 늦을 때입니다. 유턴하기 정말 바쁜 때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에 있어서 반드시 하나는 아셔야 합니다. 휴전은 있어도 종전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무역전쟁이 아니라 패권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주식 투자하시나요? 투자자십니까? 그러면 이거 하나는 명심하십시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은 결코 투자자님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타결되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게 마무리되지도 않습니다. 종결 지어지지도 않습니다. 지금 미국 다우지수와 나스닥 종합 S&P 500 전부 다가 2% 이상 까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런 차트 분석해봐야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것보다도 거시경제 쪽을 한 번쯤 돌아보십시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요점은 간단합니다. 미국은 지적재산권 보호해라, 기술 탈취하지 마라, 기술 이전 강요 금지해라, 자국 기업, 너희들 기업에 대해서 보조금 지급하는 거 중지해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금융시장을 개방해라. 중국은 처음에는 버티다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버틸 수 있는 체력이 고갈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는 별로 그렇게 펀더멘탈 쪽에서 무너지고 있다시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들어줄게, 목숨만 살려다오 이런 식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럼 좋다, 이제 협상 마무리됐으니까 이것을 법제화해라. 중국이란 나라는 그것을 법제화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은 법제화를 하려면 전인대 여기서 통과해야 됩니다. 여기서 시진핑이 미국에 굴복해서 그런 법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시진핑은 목숨이 달아날지도 모릅니다. 정치 생명이 끝나버리거든요. 설사 그렇게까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개창피는 한번 당해야 됩니다. 그걸 시진핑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이걸 중국어로 미엔쯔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말로 체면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미엔쯔가 한번 달아나면은 끝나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엔쯔에 목숨을 겁니다. 그걸 미국인들은 이해할 수가 없죠. 설사 이해한다고 하더라도 조약을 맺었으면 반드시 그것이 법제화돼서 중국의 법으로 받아들여야지 말로만 끝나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중국은 규제책이나 기업들한테 강요하는, 중국은 인치국가니까 그게 통합니다. 그런 것으로 하고 법 제한은 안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좀 봐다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미국인들은 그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래서 안 돼! 딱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2500달러의 중국 제품에 관세를 25%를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시진핑이 할 수 있는 건 간단합니다. 트럼프의 지지 기반인 농산물의 관세를 보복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내죠. 중국 제품에서 관세를 왕창 뜯어가지고 그걸로 대중 수출 길이 막히는 농산물을 다 국가에서 수매해가지고 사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못 사는 나라에다가 공짜로 줘버리겠다. 중국한테 유리하게 만들어주느니 차라리 그 돈 버리더라도 중국한테는 그 길을 열어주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 무역전쟁의 내막이고 결말입니다. 나중에 중국이 어쩔 수 없이 다 받아들이고 법제화까지 한다고 칩시다. 그걸로 끝나겠습니까? 패권인데 중국이 아예 모든 걸 포기하고 미국의 발바닥 밑으로 기어들어올 때까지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또 다른 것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미국이 패권을 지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해결되지 않는데 국내 경제의 여건이 나아질 리가 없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한국 경제 펀더멘탈 기초체력이 모든 것이 무너졌거나 망가지고 있습니다. 수출은 물론이고 혁신, 활력, 내수, 소비시장, 신시장 개척 모든 것이 다 망가졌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지금 문재인의 경제정책이 이런 식으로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이 더 무섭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환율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한 6개월 전부터 계속 예측 방송 해오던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초기에 달러 확보하셨던 분 지금 소득이 많이 나셨죠. 그러나 이 방송은 그렇게 해서 달러로 돈을 벌어라 그런 방송으로 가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시대가 오니까 미리 대비하자. 국가적으로 이것을 한번 막아보자. 또는 오더라도 충격이 덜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국가적으로 전 국민이 나서서 어떻게 방어해보자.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하는 방송입니다. 지금 이 달러 폭등이 어디까지 갈까요? 1210원 전문가 예측하죠. 물론 당연히 그 이상 될 겁니다. 그렇다고 뾰족한 해결책도 없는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 환율 오를 때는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모르는 투자자는 없으시겠지만 환율이 오르면 주식이 빠집니다. 차트 한번 보십시오. 이건 역사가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거짓말을 못합니다. 환율 이렇게 오를 때는 국내 경기가 또는 수출이 그렇다는 뜻이고 그것이 주식시장에 반영이 안 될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환율과 주식은 항상 반비례해서 갑니다. 거꾸로 갑니다. 우리 경제의 펀더멘탈은 다 무너졌고 더 무너지고 있습니다. 경제의 펀더멘탈 뭔가요? 수출, 성장률 이런 거죠. 수출 지금 내리박았죠. 마이너스 6%. 성장률 마이너스 0.3%. 다 무너졌습니다. 혁신, 우리나라 산업에서 혁신이 지금 되고 있나요? 박근혜 정부 때 만들어 놓은 AI 거점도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지원을 딱 끊어가지고 아예 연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 활력, 기업 다 죽이는데 무슨 놈의 경제 활력이 살아나겠습니까? 우리나라 경제 활력만 살려줘도 숨은 좀 쉴지 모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 하에서는 기대는 안망입니다. 내수 소비시장 다 죽었죠. 수출이 안 될 때는 내수 소비시장을 살려서 위기를 타개해야 되는데 내수 소비시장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거대한 두 바퀴가 한꺼번에 바람이 빠져버렸습니다. 신시장 개척을 해야 되겠죠. 기존 수출 시장에서 장사가 잘 안 될 때는. 그런데 신시장 개척 되나요? 올 하반기부터 전 세계가 불황에 들어갈 텐데 못 사는 나라일수록 구매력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신시장이 개척되겠습니까? 인구 구조, 인구 절벽으로 가고 있죠. 특히 지금 새로이 산업 현장에 투입되는 젊은 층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막을 겁니까? 고용과 실업률, 이거는 끔찍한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로 갈 겁니다. 우리 경제 펀더멘탈을 여러 가지 조항으로 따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따지겠지만 저는 한 이 8개 항목 정도를 펀더멘탈에 넣어놓고 봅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나아진 게 있으면 말씀해 보십시오. 이 8개 항목은 전부 다 꼬라박았습니다. 펀더멘탈이 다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저는 오늘 주식시장의 종가를 2020에서 2050 정도로 봅니다. 그러나 2000선이 무너지는 것도 상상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날짜로 2000선이 무너지고 1980 정도에서 마감되면 많은 것이 달라질 겁니다. 거시경제 쪽에서 볼 때 주식시장도 하나의 고려사항이거든요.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장이 끝나면 거시경제 전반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